그건 좀 이뻐해주는 건 좀 항상 감사합니다. 엘하. <laughs> 엘하? 엘든링 하이라는 뜻. <clears throat> 자, 아, 이 보스가 어려워. 보스가 어려워. 네, 룬의 호도 다 썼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보스가 너무 어려웠어. 쥐야, 가보자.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여러분들. 그 팬티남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분실도 하고 멋있어졌어요. 갑바남이 됐어요. <clears throat> 자, 컷신은 또 봤으니까. 자, 가보자고. 흐잇! 하세! 흐잇! 흐잇! 아오, 야, 벌써 시작하자마자 그냥 아작이 났어요. 헤이! 어어. 아, 이 반응을 못했네. 헤이! 그리고 따세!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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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딱! 지금! 어허, 좋아요. 한 대! 아, 이거 그 기절 될 줄. 그리고 어이! 좋아요. 잡아주고. 오늘은 이기자고. 그니까 이겨야지, 이겨야지. 지금 빠세. 어? 구르고 빠르게 찍고 한 대 치고 구르고. 좋았어. 한 대, 두 대, 세 대까지 굴러주고. 아, 잠깐만, 못 굴렀어. 에이씨, 이거 굴렀어야 됐는데. <gasps> 아으, 아, 으야. 아, 이거 못 피해. 이렇게 멀리 있으면 못 피해. 아, 잠깐만, 맞는다. 아하. 나 이러면 죽었는데. 아하하. 야, 에이, 어이? 뭐야, 내 무기 어디 갔어? <laughs> 아이, 무기를 바꿨나봐요. 아. <clears throat> 무기를, 에이씨. 딱 기다려. 아니야. 이거 내가 이게 공략이 있어. 공략. 이거를 기도의 위력을 올리고 기도를 써. 기도를 써보자. 기도를 써서 버프를 이젠 못 쓰는구나. 그러면 이씨. 쓸 게 없네. 그러면 기다려봐요. 아이템 마법의 검. 좋습니다. <clears throat> 죽었는데도 때린다고요? 자비가 없어요, 이 친구. 한 대, 두 대, 죽으라고. 헤이, 좋아. 헤이, 에이, 어이, 에이, 어. 아. 너무 아파요. 한 번 더. 아하. 에이. 야야야, 또. 에이. 어? 아, 어, 어. 이, 휘. 아, 잠깐만, 이거 잘못 썼어. 이거, 맞았네? 이. 저 2타요? 어? 아, 잠깐만. <laughs> 아파요. 야. 아하! <laughs> 야, 계속 맞네, 그냥. 야. 아니, 몇 번째 똑같은 패턴이에요, 선생님. 때리게 좀 해줘봐. 아. 어! 집중. 오졌네, 이거. 아, 너무 어려운데? <clears throat> 깨야 돼, 깨야 돼. 에이, 충전, 충전. 수분 충전. 가봅시다. 출혈, 벼락, 용특, 발라. <clears throat> 뭔진 모르겠지만 더 강해지겠지. 무슨 효과가 있는지 일도 모릅니다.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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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타 없죠? 한 대. 헤이! 어! 어? 어? 한 대 더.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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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잡아주고. 어이. 한 대. 구르고. 다시 한 대. 두 대. 허! 허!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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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구르기가 늦었다. 잠깐만. 아! 구르고. 아, 이게 맞아? 이게 첫 타를 못 피하면 너무 피하기가 힘들어. 두 번째 타가. 아, 아. 후이. 한 대. 으이. 빵 터질 텐데. 다시 한 대. 허이. 구르고. 여기서 한 대. 구르고. 나 굴렀는데. 엥. 이씨. 한 대. 두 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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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엇박씨. 이번 다 망했다고요? 기다려, 기다려. 약간 지금 머슬 데이터 채우고 있어요, 여러분들. 하, 자비가 없네, 이 친구. 에이. 더, 내 스펙이 부족한 것 같아. 저 너무, 너무 낮은 스펙으로 잡는 느낌이야. 난 너무 어렵거든, 이거? 어? <clears throat> 아, 맞아. 아, 마지막으로 한다고? 에이씨. 잘 봐요. 한 대! 두 대. 아, 오예. 흐이, 흐이, 흐이. 하고, 한 대. 잠깐만, 한 대 더 하지 말걸. 으이, 하. 으이, 어이, 한 대. 좋아요. 자, 잘했다, 방금은. 되게 잘했다, 너. 헤이, 헤이.
헤이. 아, 잠깐만. 너무 가까이 서 있어. 오케이. 어이. 아하. 에이. 구르고. 좋아요. 구르고. 한 대 치고. 구르고. 아이, 좋았어. 에이. 두 대까지. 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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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아, 잠깐만. 아! 퍼펙트 할 수 있었는데. 어? 좋았어. 기가 막혔거든? 기가 막혔거든 지금 여러분. 이거 킹기다, 킹기. 가자고. 집중해보자. 이 보스가 어려워요 여러분들. 여기 여기. 불바다. 여기서 한 대 먹이고 도망가요. <clears throat> 악당이 너무 잘생겼다고? 아, 악당한테까지 이젠 호감을 느껴? 어이. 뛰어요. 점프! 점프! 오케이. 오! 잘생겼다고? 그래? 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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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오! 다행이다. 한 대만 때리게 해줘. 한 대 더? 한 대. 한 대 더? 아이, 까비. 아오! 헤! 아! 오! 헤! 물약 마시고 한 대, 두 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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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안 보여요, 패턴이. 선생님. 다행이다. <laughs> 에? 에, 달려요. 후이. 에? <laughs> 이거 어떻게 피하노? 도망쳐. 벽에 막혀있어, 여기는. 맵의 끝인가봐. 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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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한 대, 이 새끼야. 두 대! 가자고. 거리 벌려. 아, 잠깐만. 아이. 이건 뭐예요?
달려. 야, 이거 달리고 있는데 맞으면, 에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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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오케이. 마시고, 침착했다잉. 침착했다, 침착했다잉. 휘하. 좋아요. 한 대 더. 좋아. 두 대 맞춘 거 좋아. 아, 예. 휘. 피해주고, 한 대 더. 한 대 맞았네, 나? 물약 먹어주고. 와하, 와. 안 돼, 안 돼, 안 돼. 영약을 먹습니다. 응? 일로 와요. 한 대! 오케이! 한 대 먹이고 왔다. 점프! 점프! 아, 잠깐만. 점프! 안 돼! 아! 뛰어! 포션을 이렇게 많이 갖고 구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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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르고. 지금이야! 안 돼! 죽어! 죽어! 야! 안 돼! <laughs> 와. 죽였어. 엘데의 추억. 좋아요. 응? 무너져가는 마리카에 닿는다. 엘든링을 수복한다. 뭐야? 신을 죽였냐고? 헉? 그런가? 뭐야? 이거 <laughs> 아, 비주얼 시강이네. <gasps> 역시 마법소녀는 계승을 받았다. <clears throat> 야, 왕이 됐다. 엘데의 왕. 뭐야? 엔딩? 그냥 진짜 엔딩이야. 나 못한 게 너무 많은데. 20분 했는데. <laughs> 어제 1시간 가까이 했는데 못 깼거든요. 몇 시간을 이 게임을 봤는데 이런 모습으로 엔딩을 한다고? 마치 여러분 영화 한 편을 본 것 같지 않습니까? 영화 한 편을 본 것 같은 기가 막힌 이 20분 만에 2부 끝이냐고요? 2부가 벌써 이렇게 돼버리네. 누가 이런 B급 영화 보냐고요? 저 이런 영화 모른다고요? 되게 좋은데? 지금 되게 멋있게 이 웅장하게 이 올라가고 있는 이게 안 보여요? 무슨 20분 만에 끝나냐고? CG 아티스트. 이런 영화를 돈 주고 왜? 여러분들 그거 있네? 혹시 영화 끝나면 이거 뒤에 쿠키 있을까봐 끝까지 기다린다 안 기다린다? 우리 강민지 새끼님도 떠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기다린다?
네이버에 검색하고 있으면 기다린다? 오. 빨리 감기에서 바로 본다고요? 아, 영화관 가서 볼 때, 영화관 가서 볼 때. 아니, 빨리 너무 텐더, 너무 그 히키코모리 같잖아. <laughs> 아니, 너무 히키코모리 같잖아. 영화관에서 본다고 생각을 해야지. <clears throat> 혼자서 방에서 은밀하게? <laughs> 아. 아, 영화 보기 전에 쿠키를 검색을 해보는 스타일이에요? 엔딩 빨리 감기 안 되냐고? 이런 사람, 뭘 이런 사람들이 기다린다고 표현을 해. 당신들 안 기다리자 절대. 뭔가 그냥 인내심 있어 보이고 싶어가지고 그런 거지. 이거 못 기다리면서 뭘 기다리네 이러고 있어. 기다려요 기다려요 이러고 있어. 기다리긴 해요? 알아서 스킵해줄게. 이대로 2주차 세계를 시작하시겠습니까? 아니요. 쿠키가 있다고 그러면 기다리고 없으면 바로 나가요. 아, 없는데도 기다리면 그건 바보 같긴 하지. 으이, 원떡이다. 우르르 나가니까? 나 그거 궁금하다. 이거 봐봐 님들. 마리카의 망치, 황금부수기, 황금파. 이게 보스 무기란 말이지? 중간. 가볍게 도약해 룬의 파편에 빛을 품고 공중에서 힘껏 내리치는 전투기술. 영웅적 구타. 저걸로 단비연을요? 무슨 소리예요. 이거. 신의 사체에서 생기는 검. 검신의 과거에 황금을 품어 쏘는 전투기술. 황금의 파도는 전방의 부채꼴로 크게 퍼지며 모든 적을 베어넘긴다. <gasps> 뭔가 궁금한데? <clears throat> 신이 남긴 검, 마리카의 망치. 뭐 해볼까? 신앙심 10이라 못 쓰는 거 아니냐고요? 다시 신앙을 생기게 하면 되지 않을까? <laughs> 신앙이야 다시 생기면 되지 않을까? 신앙이야 다시 태어나면 되지 않을까? <laughs> 황금파, 황금부수기. 이거 고르면 써볼 수 있어. 무기를 써볼 수 있어요. 둘 중에 하나만 고를 수 있어요. 그 대신 뭐를 써볼까? 검, 망치, 황금파, 황금부수기.
게임 끝나는데 저걸 어디다 쓰냐고요? 아직 안 끝났어. 안 끝났어. <laughs> 안 끝날려면 안 끝날 수 있어요. 끝내고 싶어요? 엔딩은 엔딩인데 엔딩이라고 끝나진 않는다는 거지. 이게 검, 망치, 검, 검. 난 검이 좋아. 방어구도 있던데요, 보면. 방어구 이렇게. 오, 우와. 멋있는 걸로 한번 해볼까? 모험을 더 할 수 있나 봐요. 그런 것 같아. 기다려봐. 내가 멋있는 거 보여줄게, 님들. 이거. 내가 이거 이 친구 아마 못 보신 분들도 있을 텐데 이 친구 되게 멋있어. 이 친구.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오, 근데 이거 밑에 이렇게 보이니까 되게 멋없다. <laughs> 왕 단비연보다 멋져요? 이씨. 기다려봐. 신앙, 신비. 그거 어딨어 그거? 신의 검 어딨어? 나 이렇게 신이 됐는데 신의 무기 정도는 써봐야 되는 거 아니야? 신이 남긴 검 이거. 오. 신의 검. 단님만 아니었으면 겁나 멋있을 것 같다고? 이 사람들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신이 남긴 검. 이거. 신앙이 22 필요하다고? <clears throat> 자. 아, 여기가 아니군. 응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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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태어나 보자고. 무기 몇 개만 보고 마무리하고 다른 게임 가져와야겠다. 다른 게임? 나 오늘 하루 종일 깰 줄 알았는데. <laughs> 어이씨. 신앙 22, 기량 24, 근력은 좀 많이 치워놔. 그냥. 체력 40, 정신력도 좀 채워놔.
환생. 다시 태어나는 거죠. 다시. 25. 기량, 지력, 신비. 스태미너. 좋아. <clears throat> 핑크 머리 우락부락 소녀 됐다고? 기다려봐. 제가 이거 쓸 수 있나 이제 이러면? 아, 여기 안에선 못 쓰네요. 기술을. 나 여기 나가면 써볼 수 있겠지? 자, 멋있는 기술들이 많거든. 자, 황금파. 오! 오! 야, 이런 무기를 두고 나는 다른 무기를 쓰고 있던 거야? <gasps> 범위가 이게 사기다, 사기. 이거. 후잉 후잉. 오, 이런 무기들이 있단 말이야. 응? 이런 멋진 무기들을 들고 나는 지금껏 뭐야, 이것도 있다. 윙 부엉. 오. 어? 마나가 없네요. 올려. 윙 부엉. 신을 믿어야 되는 이유라고요? 나 마법소녀를, 마법을 할 걸 그랬네. <laughs> 좀 믿어볼 걸. 좀 신앙을 좀 가져볼 걸. 그래 볼 걸. <laughs> 그런 거 없이 하다가 멋있는 걸 하나도 못 해봤네. 에이. 물리로 때려잡았다고? 내 말이? 근데 막 멋있는 거는 별로 없다. 이것도 멋있는데. 이게 이 보스 검이거든요? 이거. 이 보스 검? 윙, 윙, 웅. 이거였어. 이거였는데, 윙, 웅. 룩이 좋다고? 아니, 이게 사실 근본 룩으로 돌아가야 되는 건데, 이게.
과거 이랬는데 진짜. 아, 이 모습이 어쩌다가 이제 이렇게까지 나약해져가지고 아쉽습니다. 아쉬워, 아쉬워. 어쩌다가 이렇게까지. 자, 그러면 여러분 엘든링 사실 봐봐, 아니 봐봐 여러분들, 여기도 아직 못 가봤고 여기도 못 가봤, 여기도 지도를 못 찾아봤고, 그리고 또 뭐야, 아직 이런 거 신수탑 이런 것도 못 열어봤고, 막 뭐야, 지하에 막 지하도 이거밖에 없을 리가 없어. 지하도 이거 분명 또 더 있을 거야. 여기 말고 다른 지하도 못 가봤어. 하지만 깼죠? 그니까 신수의 탑도 못 해봤고. 요거는 여러분들 제가 나중에 멀티를 하기 위해서 아껴놔야겠어요. 이거는 엘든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참 아쉽다. 더 보스를 잡기 전에 뭔가 이것저것 더 많이 해볼걸. 저것만 너무 잡았네. 아쉽다. 25시간 걸렸네요. 25시간 걸렸네. 알았어. 이걸로 해줄게. 자, 됐죠? 자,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